사각지대에 가려진 복지 대상자를 발굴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빅데이터를 활용해왔습니다. 여기에 신용불량자 정보까지 활용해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세한 내용 임근찬 보건복지부 복지정보과 과장과 함께 알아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앞서서 말씀 좀 드렸는데요. 빅데이터 정보를 이용해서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정책이 시스템이 마련이 됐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어, 복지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이란 대상자가 어, 경제적인 위려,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측되는 정보를 수집하고, 예, 수집된 정보를 빅데이터 기술을 어, 활용하여 분석하고 어, 복지 서비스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는 어, 복지 대상자를 선제적으로 어, 발굴하여 지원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네. 네.
자료 화면을 어, 자세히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어, 열세 개 공공기관 및 민간기관으로부터 대상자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어, 겪을 것으로 예상되는 단전, 어, 단수, 어, 사회보험료 체납 등 스물세 종의 사회보장 정보를 수집합니다.
네. 네.
두 번째로는 수집된 정보를 사각지대 발굴 관리 시스템을 통하여 통계적인 기법 등 아이티 신기술을 활용한 빅데이터 분석으로 처리됩니다.
네.
빅데이터 분석 결과 복지 서비스가 필요할 것으로 예측되는 대상자들을 위기도 순으로 선별하여 어, 발굴됩니다.
네.
세 번째로는 어, 선별된 예측 대상자를 명단을 각 지자체의 읍면동으로 제공하게 됩니다.
네.
제공된 명단을 바탕으로 복지 담당 공무원의 현장 방문 등 다양한 조사를 통해 지원 대상자를 결정하고 공공 또는 민간을 통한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활용된 빅데이터 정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더 나열해 주실까요?
예, 현재 어, 복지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은 국가와 공공, 민간의 열세 개 기관 스물세 종의 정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국가기관에서 제공하는 정보로는 교육부의 위기학생 정보, 어, 고용부의 실업급여 정보 등, 어, 고용위기 정보, 국토부의 전월세 연체 등 주거위기 정보가 있습니다.
아.
공공기관에서 제공되는 정보로는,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의료비 가다 부담 정보, 건보료 체납 정보, 장기요양 정보와 한국전력의 단전 및 삼 개월 이상 전기료 체납자 정보, 그리고 지역 상수도의 단수 정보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순수 민간기관으로서는, 어, 지역별 도시가스 회사들에게 제공하는 단가스 정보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기타 범죄 피해자, 화, 화재 피해자로 인하여 경제적인 위기가 있는 가구 정보도 복지 사각지대 발굴에 사용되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 생활 속에서 처, 찾아질 수 있는 뭐 체납 정보들이 결국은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다라는 잠재적 대상으로 본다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빅데이터로 활용을 한 거고요.
예,
그러면 그동안 어떤 지원자들 대상으로 이렇게 좀 선정하셨는지 궁금하고요.
예,
그 선정된 대상자들한테 어떤 복지 혜택을 주셨는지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복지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은, 어, 올 일월부터 구월까지 총 세 차례에 걸쳐서, 어, 삼 개월 단위로 시범 운영을 하였습니다.
네.
시범 운영 기간 동안, 어, 일 차, 어, 만 팔천 명, 이 차, 어, 구천 명, 삼 차 만 명 등을 순차적으로 발굴하여 지원 완료했습니다.
어. 예.
세 차례의 시범 운영 결과, 어, 현재 약 삼만 칠천 명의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했습니다.
그렇군요.
세부 지원 내역을 살펴보면 기초생활보장 대상자 삼천삼백칠십사 명, 차상위 서비스 삼천육백사십 명, 기타 복지 서비스 이만 구천사백삼십삼 명을 지원을 완료했습니다.
네. 예.
기타, 여기서 말하는 기타 복지 서비스로는, 어, 사회서비스 이용권, 뭐 장애인 활동 지원 등 요금 감면 서비스 등이, 어, 제공되어졌습니다.
네.
또한 올 시월 달부터는 저희가 상시 운영 체계를 시작하여서 현재 약, 어, 육만 명의 예측 대상자들에 대한 복지 사각지대를 현재 발굴 중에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지금 총 삼 단계, 삼 개월에 한 번씩 해서 삼 단계 진행을 해오셨는데 그중에 조금 이 정도 사례는 좀 공유했으면 좋겠다. 대표적인 내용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의미 있는, 어, 사례 중에 제가 한 가지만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어, 이번 시스템을 통해서 발굴된 복지 대상자 중에서 천구백칠십이 년생인 A씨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A씨는, 어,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어, 결혼도 못한 채, 어, 동네 식당 일 등을, 어, 하면서 근근히 생활했던 사람입니다.
네.
이 와중에 지병이 악화되어서 배달일을 못하게 되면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A씨가, 어, 혈혈단신으로 주거가 불안정하다 보니까 주위의 어려움을 아는 이웃이라든지 주민센터 공무원이 없었습니다.
아. 예. 아.
그러나 이번 복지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을 통해서 A씨는 건강보험료도 체납되었고 국민연금이 체납되어서 저희가 탐지하였습니다.
네.
다행히 주민센터 우리 복지 담당 공무원이 A씨를 발견하여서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저희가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사례를 보면 뭐 체납 정보 가지고 지금 알았단 말이죠. 네, 대상자가 된다는 걸 알았는데 이번에 복지사각지대 해소를 위해서 신용불량 정보도 같이 포함시켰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예. 어, 현재 수집되고 있는 스물세 종의, 어, 복지 서비스, 어, 복지 사각지대 발굴 정보는, 어, 대상자의 경제적 위기를 파악하는 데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아,
어, 그러나 이번 신용불량자 정보가 만약 추가된다면 어떤 정보보다, 어, 복, 어, 복지 사각지대 대상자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
저희 송파 세모녀 사건의 예를 들어보면 그들은 어머니의, 어, 실직과 두 딸의 신용불량 상태와 생활고에 시달렸고, 어, 병원비 등 의료비 과다 부담으로 경제적인 위기를 겪었습니다.
네.
그러나 집세 및 그분들은 공과금, 전기수도요금을 제때 납부하였습니다.
네. 아,
그런 관계로 현재 정보만으로서는 그분들의 경제적 위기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데는 다소 한계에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러나 만약 신용불량자 정보가, 어, 동시스템을 통해서 활용되어진다면 송파 세모녀 같은 어려운 이웃들을 높은, 보다 높은 정확도를 통해서 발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네.
따라서 보다 정확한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사회 취약계층을 발굴하기 위해서는 신용불량자 정보가 필수적으로 추가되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뭐 발굴되는 복지 대상자들이 많아져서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복지가 필요한 사람들한테 앞으로 더 많은 복지 혜택 필요, 어, 제공을 위해서 어떤 부분을 더 노력하고 달라져야 될까요?
예, 그 저희가 먼저, 어, 신용불량자 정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어, 정보들을 금융위원회하고 협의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어, 연체기간하고 대출 원금, 원금 내용이라든지 이런 세부적인 기준을 협의하여서 그 저희가 연계를, 어, 해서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네.
앞으로 이 신용불량자 정보 이외에, 어, 저희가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어, 모아서 통계적인 분석을 통하여 복지 사각지대에 대한, 어, 정확도를 훨씬 더, 어, 높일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어, 세 차례 시범 운영을 통해서, 어, 복지 사각지대 발굴된 예측률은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소외된 이웃들에게 더 친근한 복지 행정 서비스가 되길 기대하면서 어, 지금까지 임근찬 보건복지부 복지정보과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